여러분 안녕하세요, 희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새 다이어리 셋업을 같이 해볼 건데요. 제가 지금 원래 쓰고 있던 컴포지션 정사각 다이어리가 거-, 정말 거의 다 써서 세 장? 네 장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 그래서 다음 다이어리를 어떻게 할지 진짜 고민이 많았어요. 그렇게 조금 커지면 뭔가 꾸미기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 제가 투머치 토커라 일기를 좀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글씨를. 그렇게 채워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예 작은 걸 사자니 붙이고 싶은 스티커를 다 못 붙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미뉴잇 쪽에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짠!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마카롱 다이어리를 받게 되었습니다. 진짜 어떻게 딱 고민할 때 그렇게 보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조금 놀랐어요. 지금 연말이라 그런가? 저는 에이 파이브 사이즈로 받았습니다. 에이 세븐은 저한테 너무 작고 에이 식스는 개인적으로 조금 너무 길기만 해가지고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그래서 에이 파이브로 받게 되었는데 에이 파이브는 제가 처음 쓰진 않아요. 제가 한 이, 삼 년 전에 이 년 정도 에이 파이브 육십을 썼었거든요, 저도. 그래서 지금 되게 반갑고 오랜만에 봐가지고 설렙니다. <laughs> 컬러 옵션은 이렇게 아홉 가지가 있고요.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서 리뉴얼된 것 중에 제일 큰 게 뭐냐면 요거예요. 이렇게 포카 꽂이가 생겼다는 거. 원래는 여기 이렇게 투명창이 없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에이 세븐, 에이 식스, 에이 파이브 다 이렇게 포토카드 창이 생겼습니다. 속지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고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포켓이 있다는 게 마음에 들었고 그래서 카꾸하거나 할 때도 짐이 그렇게 많지 않으면 요것만 가지고도 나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포켓이 정말 여러 개가 달려있고 여기 이렇게 원단이 하나 덧대어져 있는 게 뭐지 했는데 이게 링이 이렇게 여닫고 하다 보면은 얘가 가-, 가죽이라 여기 자국이 나요. 근데 여기 바로 여기 자국 나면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덧대주신 게 있고 여기 펜꽂이도 달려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또 좋았던 게 뭐냐면 여기 여다지가 자석이라는 거였거든요. 조금 제가 걱정이 진짜 많은 편이에요. 근데 똑딱이는 되게 힘을 줘야 돼서 뭔가 이게 언젠가 찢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laughs> 불안감이 있었거든요. 저 되게 그런 거 과한 편이어가지고. 근데 자석인 점이 아주 좋았고 아주 착착 잘 붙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건 블루 컬러인데 되게 하늘색이라기보단 약간 소라색이 가까운 컬러입니다. 그래서 더 마음에 들어요. 완전 그냥 정말 하늘색 하는 그런 하늘색이었으면 약간 촌스러웠을 것 같은데 색깔을 엄청 잘 뽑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속지는 짠! 점보팩입니다. 대박이죠? 종류가 여러 개 있는데 저는 모눈 점보팩으로 받았고 백이십팔 장이 들어있어요. 진짜 많죠? 그러면 일단 요 속지를 안에 끼워봅시다.
제가 이거 딱 뜯었을 때 제가 먼저 뜯었잖아요, 영상보다. 근데 여기 모눈이 파란색? 보라색? 이런 거 컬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헉, 어떡하지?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얘는 표지고 앞뒤로 이 안쪽 모눈은 회색 그리드입니다. 이렇게 백이십팔 장인데 오늘 다 끼우진 않고 절반 정도만 끼워줄게요. 속지가 전부팩만 있는 거 아니고, 물론 전부팩에도 모눈, 뭐 무지 이렇게 다양하게 있었는데 먼슬리도 따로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취향에 맞게 사-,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끼워주고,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다꾸를 평소처럼 해볼까도 했는데 오늘은 요 옆부분을 꾸미고 표꾸를 같이 해볼 거예요. 표꾸는 뭐 다른 거 더 없이 요 면에다가 할 거고, 저 미뉴잇 다이어리 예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여기 옆에 엄청 막 꾸미고 이런 게 엄청 저도 부러웠단 말이에요. 내심? 어, 진짜 예쁘다. 어떻게 저렇게 했지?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저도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먼저 꾸며볼게요. 여기는 뭐니 뭐니 해도 포토카드를 넣어줘야겠죠? 짠! 저는 포토카드 김희진 선수 포토카드밖에 없어요. 언니 방에 가면 엔시티 포토카드가 잔뜩 있습니다. <laughs> 뭐 넣지? 에이 식스하고 에이 세븐은 세로 구멍인데 에이 파이브는 이게 여기가 넓다 보니까 이렇게 가로로 디자인이 됐어요. 근데 제가 지금 가로 포카는 없어서, 근데 일단 넣는 게 의미가 있는 거니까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서 넣어줍시다. 이 사진 너무 예쁜데? 이 사진. 슬리브가 다 끼워져 있는데 슬리브 이씨 들어가려나? 요렇게. 어, 뭐야, 언니 너무 예쁘잖아. <laughs> 나중에 덕질 다이어리로 에이 세븐도 사고 싶어요. 지금도 에이 세븐 있긴 하지만 이렇게 다이어리 내부를 꾸밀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 이제 하나씩 잘 해봅시다. 어떻게 엄청 예쁘게 하시던데 저도 예쁘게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 여기 막 마테도 붙이고 그러시더라고요. 마테는 일단 요 하늘색 체크 마테 아니면은 요거 오리 버블도 있거든요. 어, 이거 귀엽다. 아, 안 보이네. <laughs> 이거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걸로 붙일게요. 확실히 붙였을 때 다이컷이 예쁘긴 해요. 일단 요 앞쪽을 위주로 꾸며봅시다. 뒤쪽 말고. 에폭시 중에서 조금 골라볼까요? 이 별도 너무 예쁘고 무지개. 버블도 예쁘잖아. <laughs> 다 꺼내고 있네. 요거까지. 그리고 먼저 안 붙이고 대충 쓸만한 걸 골라볼게요. 요거는 폴티커 작가님 제품입니다. 이왕 처음 시작이니까 좋아하는 거를 가득 붙여줄 겁니다. 플로라 작가님 것도 좋지. 그쵸? 이거 여기 곰돌이 스티커 이거 어디 거더라? 이거 이티씨 키트 건데 제가 쓰고 쓰다가 안 써서 다시 뗐단 말이에요? 근데 원래 붙이기 귀찮아가지고 여기다 붙여놨어. 정말 미치겠다. 헉, 이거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금박. 이거 무광의 금박인데 여기도 이거 이 링이 골드여가지고 괜찮을 것 같죠? 약간 팅꾸 하는 느낌으로 하면 되려나? 약간 지금 다꾸 한다는 느낌은 안 들거든요? 면적이 넓지가 않으니까 일단 요 정도로 골라줬습니다. 요 큰 캐릭터를 먼저 배치해볼게요. 이거 저 근데 약간 걱정인 게 약 안 벗겨지나? 이거 나중에 스티커에? 근데 그렇게 많은 분들이 하신 거 보면은 괜찮으니까 하시는 거겠죠? 이렇게 살짝 가려서도 붙여주고. 헉, 너무 귀엽잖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귀엽네요, 여러분. <laughs> 이 마테 위에도 조금씩 붙여주고 이 포카 옆에는 하트 들은 친구로 붙여줄게요. 포카는 얼른 가로 버전으로 뽑아서 바꿔야겠다, 맞죠? 이게 얼마 안 남아서. 이 작가님 스티커가 너무 귀엽다, 맞죠? 그리고 여기에 Never Say Never라고 써줄 겁니다. 희진 선수 운동화에 써있는 말이에요. 제가 팅꾸 할 때도 썼었는데 어, 근데 잘 안 보이려나? 아니네, 잘 보이네. 여기 이렇게 붙여서 붙일 거라 여기 끝에 글자부터 써줄게요.
가끔 제 채널 댓글에 김희진 선수 팬덤 이름이 주접단이거든요? 언니가 붙여준 건데 그 주접단 분들이 가끔 댓글 달아주실 때가 계세요. 그 제가 탑구한 것도 있고 해서 그럴 때마다 너무 반갑습니다. 어머, V가 없네? 이거 한 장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V를 다 썼지? 보라색으로 바꾸면 티 많이 날까요? 어쩔 수 없다. <laughs> 아니, 티가 안 나는지. 아, 진짜 어쩔 수 없다. 없어요, V가. 더 사야겠다. 이렇게 붙이고 빠질 수 없는 글리터를 올릴 겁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반짝반짝한 게 너무너무 좋아요. 여기도 V가 다 떨어졌는데 괜찮아요. 이건 두 장이에요. <laughs> 여기 새거. 이렇게. 어, 여러분 글리터 올리니까 보라색인 거 티 많이 나네? <laughs> 어쨌든 글리터까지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뭔가를 찾아봐 볼까요? 플로로 작가님 리무버블이 있을 거거든요? 아마도? 이, 이거 말고 하나가 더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요거. 아, 이에 큰 친구를 하나 붙여줄게요. 얘를 떼고. 아, 잘 떨어지네. 이게 손톱이랑 핀셋 자국만 아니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이 친구를 붙여줍니다. 좀 이쪽에. 같은 거니까 얘는 뒤, 뒤에다, <laughs> 뒤에다. 여기 모서리. 너무 귀엽잖아? 이거 큰 거를 붙이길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프레임 주변을 꾸며줄게요. 제가 지금 이게 프, 요 영상 프레임 안에서 이게 다이어리가 조금 위에 올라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자막이 달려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위에 두는 겁니다. 너무 귀엽잖아? 이렇게. 왜냐면 에폭시도 붙여야 되니까. 이 파일 이걸 쓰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마우스까지 이렇게 가-, 안쪽으로 가리개 붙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주접 스티커도 하나 있네요. 귀여워. 프레임 옆에다 붙여줍니다. 그리고 색깔이 조금 진한 에폭시가 필요해요. 요거랑 다 써가지고 통에서 꺼내줬어요. 이것보다 이 버블이 훨씬 예쁜 것 같아가지고 아예 투명한 것보다 아예 바-, 불투명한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게 훨씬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요 하트 붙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요 정도. 이쪽은 여기에 뭔가 엽서 같은 걸 끼울 예정인데 그러면은 안 보이, 어차피 안 보이는 부분이라 그냥 이렇게 두고 여기를 위주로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인스타에서 본 것처럼 진짜 잘 꾸민 분들처럼 하지는 못했지만 아무튼 새 다이어리의 첫 시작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이쪽에 표구, 표지 꾸미기 같이 해볼게요. 표지에는 어떤 걸 붙일까 하다가 표지는 이렇게 듬성듬성 안 하고 가운데 하나 빡 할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걸 하지 하다가 제가 정말 질리지 않고 계속 좋아할 그런 걸 해주고 싶더라고요. 물론 이제 육공 다이어리라 질리거나 하면 언제든지 바꿀 수는 있지만, 그래서 그러다 생각한 게 뭐냐면 짠! 폼폼푸린 스티커입니다. 요거는 텐바이텐에서 구매했고요. 아마 리무버블일 거예요. 예전에는 텐바이텐처럼 이렇게 산리오 라이센스, 정식 라이센스를 가진 데가 별로 없-, 없어가지고 거의 없어서 이런 스티커들이 되게 가격이 비쌌거든요. 근데 요새는 텐바이텐에서 엄청 나쁘지 않은 가격에 이런 산리오 굿즈들을 내줘가지고 너무 이렇게 막 쟁이려고 하지 않고 그래도 쓸 때는 쓰려고 하는 편입니다. 제가 이, 삼 년 전에도 육공 썼다 했잖아요. 근데 그때는 스티커 쓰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표지에 이 폼폼푸린 스티커 쓰기가. 표구를 한 적은 없는데 표구에도 막 폼폼푸린 메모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그냥 풀테이프 붙여놓고 메모지 같은 거는 막 오십 장, 백 장씩 있으니까 되게 불쌍했었는데 이번에는 요 커다란 스티커를 붙여주려고 합니다. 또 마침 제가 좋아하는 체리여가지고 이게 좋을까요? 이게 좋을까요?
이게 더 집중이 되긴 하는데 얘가 이제 친구들이 <laughs> 귀여워가지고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하고 아래 다이어리라고 써줄 겁니다. 그리고 주변에 뽀짝이들만 붙여주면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이거는 제가 한 에이 세븐 뒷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크게 한번 옮겨볼게요. 안 붙이고 일단 마스킹 테이프로 고정을 해줄게요. 수프님 거 요 퐁퐁알스를 쓰고 싶은데 색깔이 어? 괜찮은가? 하늘색으로 할까? 어, 이 색이 나은 것 같아요. 다이어리랑 통일이 돼가지고. 요걸로 아래쪽에 다이어리라고 써줄게요. 요렇게 하고 얘는 이제 붙여주겠습니다. 요렇게. 아, 너무 귀엽군. 확실히 육공은 이거 질리면 바꿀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아, 물론 근데 그냥 스프링 다이어리도 질리면 찢으면 되긴 하지만 이렇게 두고 근처에 뽀짝이들을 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무광 뽀짝이가 예쁠 것 같아요. 음, 체리가 있긴 한데 이게 지금 홀로그램이어가지고 이거는 산지 진짜 오래된 거다. 제가 체리보다는 딸기가 더 많네요. 둘 다 좋아하긴 한데 체리가 이렇게까지 없을 줄은 몰랐어요. 그래도 충분히 꺼냈으니까 이걸로 한번 꾸며봅시다. 이 제목 양옆으로 이렇게 꽃을 하나씩 붙여줄게요. 요 폼폼푸린 스티커의 요 흰 테두리가 너무 이렇게 나눠진 것 같으니까 뽀짝이들을 살짝 겹쳐서 붙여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어디에 썼는데 이렇게 하늘색 음표만 없을까요? 그리고 이 투명한 거 빠질 수 없죠, 은퇴.
근데 제 눈에 지금 조금 허전하거든요? 이 캐릭터에 비해 뽀짝이들이 작아가지고. 그러니까 마테를 깔아줄게요. 마테. 이거 키찌 상점 작가님 건데. 어머, 찢어졌네. <gasps> 어떡하죠, 여러분? 지금 약간 대참사인데? 몇 장을 같이 찢은 거야? 이게 잘 떨어질 때는 잘 떨어지는데 진짜 집중해서 해야 돼. 위아래로 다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주니까 훨씬 전체적으로 중심이 맞다, 그쵸? 아이고, 이렇게 하면은 다이어리 셋업은 끝입니다. 짠! 요 옆부분도 너무 마음에 들고, 앞으로 뭐 이렇게 찍어도 예쁘고, 이렇게 넘겨서 여기 다꾸하고 여기 이렇게 살짝 나오게 찍어도 예쁘고 그럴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가 이 다이어리 바꾸면서 딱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아, 인스타 좀 이제 열심히 해봐야겠다 였습니다. 제가 인스타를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이제 스티커도 사고 작가님들 올리시는 것도 궁금하니까 가긴 가는데 거의 글 안 올리고 있거든요. 왜냐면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잘 나오는지를 모르겠어가지고 아직. 그래서 여-, 그 요즘 조금 연구 중입니다. 사진 찍는 것도 그렇고 각도나 뭐 구도 이런 거 다 연구 중입니다. <laughs> 이렇게 마무리되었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진짜 말 그대로 다이어리 꾸미기, 다이어리를 꾸며봤는데요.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 모르겠어요. 그리고 표지 꾸미기도 처음이었고 해가지고 그래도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 앞으로는 더 열심히 다꾸를 해가지고 다꾸 영상도 자주 올릴 수 있는 그런 정말 다꾸 유튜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 만납시다. 안녕.